네, 두 번째 시간 마카다마시따 동화요리 시간입니다. 여기는 마카다
맛있다.
동화요리 한타
콜라 마카체험관입니다.
사이다
마카체험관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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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 그림책은 호랑이 생일날이었다 그림책인데요. 강혜숙 선생님의 그림책입니다. 이 그림책에는 어, 전래동화 아홉 가지의 버전이 아주 재미있고 해학적으로 풀어놓은 호랑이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데요. 어, 우리 환타님은 어, 호랑이 하면 어떤 생각이 나시나요?
네. 예, 호랑이라고 하면은 용맹스럽고 또 힘이 세다고 생각이 들지만 옛날부터 많이 듣던 이름이라서 음, 친숙한 동물의 느낌을 항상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맞아요. 옛날부터 호랑이는 참 친근한 동물로 여겨졌는데요. 우리 콜라님은 호랑이 그림책 이야기하면 어떤 이야기가 생각나나요?
저는요, 맨 먼저 떠오르는 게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가 생각납니다.
와, <laughs> 맞아요.
네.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가 생각이 나는데요.
네.
이 오늘 호랑이 생일날이랬다 그림책에는 아홉 가지의 호랑이 옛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데요. 이렇게 생년달림 이야기도 같이 담겨져 있고요. 팥죽 할멈과 호랑이 이야기, 그리고 이렇게 호랑이와 효자 이야기, 또 이렇게 호랑이 꼬리에 관한 이야기 등 아홉 가지 버전이 담겨져 있는데요. 이 호랑이 이야기를 가지고 오늘 동화 요리를 준비해보자 합니다. 자, 오늘 어떤 요리로 한번 소개해 주실 건가요?
오늘은 제가 아까 호랑이 하면 떠오르는 게 뭘까요?
네.
했을 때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오늘은 정말 호랑이가 가장 무서워하는 곶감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달콤한 곶감 요리를 해볼 생각입니다.
네, 콜라님.
네.
오늘 곶감 요리 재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가장 먼저 곶감을 만지면 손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우리 한타님 한번 보세요.
네.
장갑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할 거예요.
와, 네.
그리고 어, 곶감은 아마 설이 금방 지나갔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 선물로 들어온 것도 있고 차례상하고도 남으면 냉장고 속에서 정말 어, 먹지도 않고 굴러다닐 경우가 있어요.
음.
그래서 맨 먼저 곶감, 곶감 모양이 요렇게도 생기고 요렇게도 생겼어요.
네. 네.
그죠? 곶감이, 곶감 요리부터 해볼게요. 곶감이 납작한 곶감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선생님 곶감 하나 들어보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되면 곶감이 포장할 때 이렇게 납작하게 돼 있어요.
네. 네.
네네.
근데 안에 보면 곶감 속에 씨앗이 들어있는 것들을 그냥 하면 이빨 임플란트하러 가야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몰랑몰랑해서 조금 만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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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를 당겨.
<laughs> 음.
근데 잘못 당기면 이게 뚝 떨어지거든요.
와.
살, 떨어졌죠. 이렇게 어떡하죠? 이렇게 돼요.
어.
음, 네.
그래서 살살 당겨서 어, 살살 분리를 하는 거예요.
네, 살살 당겨서.
시, 여기 위하고 밑에하고 이렇게 이렇게.
네.
그죠?
네.
네.
해봐요. 잘 돼요? 어,
네.
네.
해서 음, 자, 됐나요?
네.
그러면은 꼭지를 이렇게 떼어냈어요.
음.
떼어내고 나서 잠시 얘를 안에 끈적끈적함으로 조금 조금 주물러 주세요. 한번.
네.
그죠?
네.
주물렀죠? 근데 아마 주물러 어딘가 씨앗이 막히는 데도 있죠.
네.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 가위 가지고 어떻게?
네.
가위가 한쪽 면을 잘라요.
네.
뚝 잘라요. 한쪽 면을 잘라서 쭉 펴니다.
네.
이렇게 펴면 여기가 때문에 잘 안 펴지죠.
네.
요게 여기도 한 번 더 잘라주면 어떻게 해요?
네.
이렇게 펴면 저는 안에 씨가 하나 들어있어요.
저도 두 개가
선생님은 있어요?
어, 저는 없어요.
들어있었어요.
자, 씨가 들어있는 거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씨를 빼냅니다.
네. 네.
아셨죠? 어. 자, 손가락으로 뺐어요. 뺐죠?
네.
어, 이게 떨려서 잘 안 빠져요. 자, 이렇게 했어요. 자, 했어요?
네.
자,
네.
네, 했습니다.
이렇게 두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마시멜로를 넣을 건데 마시멜로 한 개씩 잡아보세요.
네.
네.
자, 마시멜로를 한 개 잡았어요? 자, 마시멜로를 이제 여기 잡고 나서 둥근 요런 마시멜로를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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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 놓으세요.
음.
가운데. 가운데는 선생님은 그쪽으로 하지 말고 이쪽으로.
가운데요? 네.
네.
자, 했어요? 했어요?
네.
응. 자, 돌돌 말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어, 이렇게 말았어요.
음. 곶감 김밥 같아요.
네.
자, 이렇게 말았는데 그냥 두면 얘가 뚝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음.
네.
네네.
어떻게? 비누로. 어, 선생님 비누 좀 빌려드릴게요.
네. 네.
기다리세요.
네.
어, 자, 이렇게 해서 김밥 말듯이 비누에 이렇게 말아요. 비누 하나 떼세요.
네.
자, 어떻게? 이렇게 말았죠?
네.
말아서 어떻게? 양쪽에 사탕 봉지 싸듯이 조금 이렇게 꼭꼭 눌러요.
음.
이렇게.
음.
그죠?
네.
그래야 마시멜로가 접착이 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했죠?
네.
네.
해봐요. 자, 됐나요?
네.
자, 해서 뚜룩 풀어봐요. 한타님 좀 빨리 하세요. 어디 갔다 왔어요.
네.
네.
자, 풀었어요.
네.
자, 그러면 양가에 요렇게 어, 꼭지에 나오지 않게 조금 자근자근 해주시고, 그죠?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했어요.
네.
자, 하고 난 다음에 했어요.
네.
어, 속이 무척 궁금하죠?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를 뚝딱 썰어 볼 거예요.
네.
칼 가지고 톱질하듯이 뚝 썰면은 얘가 마시멜로가 끈적끈적한 게 있어서 자, 칼에 달라붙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서 마지막에는 꾹 누르듯이 해서 이렇게 됐어요.
음.
음,
와, 어,
그죠?
이쁘다.
이렇게 됐어요.
멋있다.
그죠?
음, 네.
한번 잘라보세요.
네.
선생님도 한번 잘라보세요.
네. 어, 이 칼질은 사용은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칼이 위험하겠죠?
네. 와, <laughs> 예쁘네요.
어. 우와, 잘 만들었어요. 우와, 우리 한타님이 제일 예쁘게 만든 것 같아요.
와. 와.
어.
오.
어, 한타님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자, 만들었고요.
네.
다음에는 길쭉한 모양 가지고 한 번 더 해봅시다. 자, 음.
아, 곶감 모양이 다르네요.
자, 우리 선생님 한 개 들고요. 자, 이게 꽃, 길쭉한 모양의 곶감은 얘가, 어우, 곶감이 상주 곶감인가요?
음. 네네네.
어.
상주 곶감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좋죠. 안에 속에 이게 분리가 될 수 있도록 조금 조물조물 해주세요.
네. 아, 이건 환타님이 먼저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죠? 선생님.
씨를 빼놓으셨네요.
네, 빼놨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조물조물 했죠.
아, 네.
이렇게 해서 얘도 이번에는 씨앗, 꼭지를 뚝 뗄 거예요.
네.
꼭지를 이렇게.
네. 음, 먼저 꼭지를 빼내야 되는군요.
그죠? 어우, 이거 있으면은요, 이빨 다쳐요.
음, 야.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해서
네.
네.
다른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어, 네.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로로 된 모양이잖아요. 길잖아, 그죠?
네네네.
육 등분을 할 거예요. 가위 가지고 선생님.
아, 예.
선생님, 가위 가지고 육 등분 할 건데 그 모양이 안 좋으면은 다른 거. 자, 어떻게 하느냐 하면, 어, 자, 이거, 그거 해도 돼요.
이게 이쪽이 말라갖고 그러네요.
밑에 뽕 떨어진 건 상관없어요.
네네.
네.
말아요. 이렇게
예, 예.
네.
잘라졌죠?
예.
잘라졌을 거예요, 아마. 어떻게 하느냐 하면, 자, 요까지, 요까지
네. 잘라졌습니다. 네.
음.
가위가 잘랐어요.
네.
네.
또 반대 방향에 또 잘라봐요.
또 반대로. 네.
아.
어, 이렇게 잘랐어요. 그죠?
네.
그러면 이거를 요, 여섯 등분의 꽃 모양을 만들 거거든요.
아.
네.
선생님, 이렇게 세 개 정도, 밑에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놔두고 잘라요.
음. 요거는 다, 다 잘라진 거라서.
선생님, 선생님 잘라진 거 안 되죠?
네.
다시 해요, 이거.
네.
큰일 났네.
응, 이거 가지고 해요.
저는
네.
응.
잘못됐습니다. 거꾸로 잘랐어요.
응. 거꾸로 잘랐어요?
네, 위에 그러면 요렇게.
아, 그래? 그 한타님은 그래, 그러면 이거 가지고 하세요. 다시.
아, 이거 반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이거 하세요. 이거 하면 돼요. 아, 반대로 해도 돼요.
네.
자, 했어요. 육 등분을 잘랐어.
네.
오 등분 잘라도 괜찮은데요. 이게 곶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잘랐어요. 저는 선생님.
네. 이 밑에는 놔두는 거죠.
어, 밑에 놔두고 위에서 밑으로 자르세요.
네.
자, 이렇게 이런 모양이 돼요. 위에 자르면. 선생님 봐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네.
음.
이렇게 됐죠?
네.
어. 이렇게 됐죠? 어, 선생님, 이렇게 하면, 자, 보세요.
네.
이렇게 하면 위에는 뾰족한데 선생님은 이렇게 되죠?
예, 반대로.
상관없어요. 어때요?
예.
뭐 이렇게 해요. 이렇게 했죠? 자, 이렇게 했어요.
네.
네.
자, 선생님 마음에 안 들면 이거 다시 하셔도 돼요.
네.
이거 갖고 하셔도 돼요. 위에서 잘라도 돼요.
알겠습니다.
네.
아니요, 요거 가지고. 자, 이렇게 됐어요?
네네.
어, 됐어요. 자, 꽃 모양을 만들 건데요. 지금 마시멜로가 요 안에 들어갈 거예요. 지금.
오.
어, 그런, 요렇게 안에 들어갈 거예요.
네.
잠깐만 기다려봐요. 음. 자, 그쪽에 자르시면 안 돼요.
아, 요 한 번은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잘라야 돼요.
아, 처음도요?
잠깐만요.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요렇게, 그죠?
음, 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그죠?
음. 음.
이렇게 발집 넣어요.
네, 잘하겠습니다.
다시 또.
쌤이 튤립을 만들어 놨네요.
<laughs> 어, 제가 똥손이네요, 똥손이.
<laughs> 어, 튤립을 했어요.
아, 예.
괜찮아요, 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이렇게 했어요.
예.
음. 그런데 제가 보니까 지금 우리 냉장고 안에서 어, 곶감을 꺼내서 이 곶감이 당도는 높으나
네.
음.
우리 친구들이 만들기에 좀 딱딱한 것 같아요.
어, 그렇네요.
그죠? 이게 물론 곶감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자, 했어요?
네네네네. 네.
네.
자, 이제 마시멜로 하나를 안에 꽃심으로 순수를 넣을 거예요.
음, 음, 네.
이렇게 해서 넣어봐요, 선생님. 이렇게 넣었죠? 쉬워, 아주 쉬워요. 넣었어요?
네.
자, 그럼 본인이 하고자 하는 요 끝을, 끝을
네.
음,
쪽, 마, 조금 말아서 이렇게 조금 말아요.
음.
안으로.
음, 안으로 예쁘게 말아 넣어야 돼.
안으로 예쁘게 말아요.
네.
근데요, 제 거도요, 딱딱해서 안 되는데 선생님 건 잘 될 것 같아요.
음, 제 거는 모양이 안 예뻐요.
자, 음, 안 예쁘죠?
음, 아, 음,
선생님은 똥손이에요. 똥손. <laughs> 똥손이에요. 그래도요, 곶감만 맛있으면 돼요.
네.
음, 저도요, 이거 해놓으니까 자꾸 뻘뻘 일어나요. 자, 이렇게 했어요.
네. 네.
선생님 한번 보세요. 앞에 보여주세요, 친구.
어, 예뻐요.
아, 아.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했죠.
네.
이렇게 했는 상황에서, 자, 이 가위를 들어봐요,
네.
네.
선생님. 자, 꽃술을 만들 건데, 가위.
네.
아까 했는 그대로 가운데에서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딱 집어요.
네. 음,
또, 어떻게? 예, 예. 또, 자, 가, 이 위에 가위가 여기에서 멈추도록 하고, 이렇게 한번 집어요.
음, 음,
자, 돌아가면서 그렇게 집어봅니다.
음.
이렇게. 찝, 집을 수 있어요, 선생님? 손 다치지 말아요.
네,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꼭 집어요. 집게만 하면 돼요.
다 집으면 되나요?
네.
어, 이렇게 다 이렇게 안에 꽃술을 만드는 모양을, 저 선생님
돌아가면.
음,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할 때 모양이 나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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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뭐 여섯 개 하든지 다섯 개 하든지 그거는 선생님들 마음이에요.
요렇게. 네.
네.
아, 선생님이세요?
예.
자, 이렇게 어떻게 됐어요?
네.
이렇게 나왔죠. 봐요.
네.
선생님, 아우, 예쁘게 했어요. 우리, 우리 콜라 한타님은 너무 잘했어요.
네.
저도요.
똥, 똥손인 사이다님은 똥손 같이 했어요.
아, 진짜 똥손이네.
<laughs> 자, 그러면 이 안에 꽃술을, 큰 암수를 넣을 건데요.
네.
네.
선생님은요, 아, 빨간 거 해야지. 선생님 파란 거 하세요?
네.
전 노란 거,
저는
음, 노란 거 하세요? 음.
노란 거 한번 넣어볼게요.
자, 한번 넣어볼까요?
네.
자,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어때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넣었어요.
너무 예뻐요.
음,
아, 우리 사이다님도 예쁘게 만들었어요.
네.
어, 세 살 정도 아이가 만든 것 같은데요.
음.
<laughs> 자, 한번 놔볼까요? 아, 예뻐요, 안 예뻐요?
네. 너무 예뻐요, 선생님.
음, 이렇게 예쁘죠? 음.
네.
자, 우리 사이다님이 만드신 게 제일 맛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우리 같이 놔볼게요, 선생님.
네.
요리 놔볼게요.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사이다님 만든 게 같이 오니까 훨씬 더 예뻐 보이네요.
아,
네.
그래도 어, 따로 있을 때는 하나도 안 예뻐 보였는데요.
예뻐요.
함께 하니까 예뻐 보였어요.
네.
자, 이렇게 너무나 간단하고 쉽고 그렇죠?
네.
그죠? 근데 마시멜로가 보면 이런 색깔도 있고 여러 모양도 다 있어요.
네.
그죠?
네네.
와.
근데 우리는 오늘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네. 너무
그리고
네.
예뻐요.
있어야 하겠고요.
네.
자, 이제 아까 말랑말랑한 이,
네.
네.
이 곶감이 훨씬 더 하기가 쉬워요.
어, 네, 그렇네요.
맞죠?
맛도 더 있어 보여요.
어, 이렇게 당도는 얘가 높으나 얘는 이렇게 찢어지네요. 어, 속상하죠?
어, 네.
그러면 이제 납작한 곶감으로 이제 강정을 넣어서 마시멜로처럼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와!
자,
네.
강정.
자, 강정을 이, 이렇게 긴 간, 강정을 반으로 잘라놨어요.
음. 어, 네네.
지금 맞죠? 자, 하고 나서 아까처럼 철도마에 놓고 이렇게 해서 선생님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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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말아요. 이렇게 똘똘 말아요.
네.
꼭꼭 야무지게. 왜냐하면 비늘을 가해 김밥 말듯이 하려면은 되는데 아니면 꼭꼭 말아줘요.
네.
그죠? 어. 이렇게 꼭꼭 저기 조물조물 해가 꼭꼭 말아줘요.
음.
이게 곶감 안에 이렇게 쫀득 찐득찐득한 그 성분 때문에 이렇게 딱 붙어 있죠.
어, 네네네.
어, 어, 신기하죠?
신기하네요. 음.
자, 이렇게 붙었어요. 이렇게. 그죠?
음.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아까 마시멜로처럼 잘라볼까요?
음.
네.
네.
자, 어, 어, 부서지면 어떡하죠?
와우. 어, 그러게요.
어, 어, 무서워요.
곶감이 있어서 덜 부서질 것 같아요.
무서워요. 그런데 한번 잘라볼 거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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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뚝!
와,
잘랐어요.
와.
예쁘다.
와, 호두를 넣어놓은 것 같죠?
어, 네.
네.
어, 호두 넣어놓은 것 같지 않나요?
저도 한번 잘라볼게요.
한번 잘라볼래요?
네.
음.
네.
꼭 호두를 넣은 거, 넣은 것 같아요.
음.
우와! 어, 지금 그냥 하면 끈적거리니까 요런, 요런 유선지를 좀 사서 밑에 깔고
어, 네네.
어, 예, 예.
또 어, 스티커를 대세요.
어.
다이소에, 아, 다이소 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자, 다이소 가서 천 원만 하면 요렇게 호랑이 스티커를 했답니다.
네.
저희들은.
오.
그죠?
아, 예뻐요.
그래서
네.
네.
예쁘게 포장을 해 볼게요.
네.
네.
우리 사이다님이 포장을 한번 해보세요.
네.
여기는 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잠깐 기다리세요.
네. 네.
빨강을 가운데 놓고 얘를 여기 가고 거기 가보세요.
와! 와!
<laughs>
와!
와, 요건 됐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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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잘하시는데요.
너무 예뻐요.
네. 또 무슨 색 드릴까요?
빨강색 주세요. 분홍색이나 빨간 거나. 이쪽 맞아요? 혹시 한타님은 누구 선물할 것이 있나요?
예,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어요. 모처럼 그 집에 한번 친구한테 갖다 주고 싶습니다.
와, 너무 좋겠다, 그죠?
우와, 너무 좋아하겠다. 그죠?
네. 네. 어, 곶감, 어, 호랑이보다도 더 무서운 곶감, 어, 호랑이 전래동화로 꾸며보았는데요. 이 호랑이 이야기 속에 어, 우리에게 들려주는 욕심보다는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지혜를 어, 전래동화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데요. 이렇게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용기 나는 곶감 도시락을 만들어서 선물로 드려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